안녕하십니까. 보아치과 김도윤입니다. 우리 아이 손가락을 빠는데 이것 때문에 치아가 튀어나오는 것 같아요. 교정치료를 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손가락 빨기는 4세까지는 정상적인 행위로 간주될 수 있지만 그 이후에도 지속이 된다면 부정교합을 유발할 가능성이 매우 많습니다. 6세 이전에 습관이 중지되면 교합에 대한 영향은 일시적이지만 6세 이후에도 습관이 지속된다면 12세에 부정교합이 나타났다고 하는 보고도 있습니다. 손가락 빠는 습관으로 인해 부정교합은 습관의 강도, 빈도, 지속시간에 의해서 정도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나타나는 증상으로는 윗니 앞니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아래 앞니가 혀 쪽으로 쓰러지며 심한 경우에는 개방교합으로 앞니가 서로 닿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손가락 빨기로 인한 부정교합은 저절로 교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초기에 손가락 빨기 습관이 나타난다면 행동조절 치료와 함께 습관 제거 장치의 사용이 필요합니다. 손가락 빨기 습관이 사라진 후에는 교정 치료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치아 궁금증의 모든 것 이빨연구티비의 김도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